안녕하세요. 놀면서 돈 버는 부자언니입니다. <laughs> 오늘 11월 9일 월요일이죠. 아침부터 예상대로 엄청 뜨게 나왔어요. 높게 다 모든 이 주식들이 오늘 다 높게 출발을 했죠. 저는 지난 금요일 날 한화솔루션을 또 매도를 하고 또 아침에 장이 시작할 때 한화솔루션을 400주를 최고 고가에 <laughs> 샀어요. 정말 상투에 잡았습니다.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된다는 소리를 듣고 아침에 한화솔루션을 잡았어요. 400주를 잡았습니다. 정말 꼭대기에 <laughs> 잡았어요. 49,000원에 49,300원에 400주를 매수를 하고 나니까 쭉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저는 음, 손절매를 잘 안 하거든요. 기다렸습니다. 쭉 뭐 등락폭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종가에 쭉 빠질 때 제가 또 50주를 또 샀어요. 저가에. 그러니까 이제 평균 잔액이 49,000원이 된 거예요. 49,000원에 금요일날 장을 마감을 하고 오늘 11월 9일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장이 열자마자 예상대로 제가 이제 바이든 친환경 주식이잖아요. 그리고 태양광 산업, 또 풍력 이 사업을 또 한화에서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갈 거다, 조만간 좀 갈 거다, 6만 원대까지는 갈 거다는 제 예감이에요. 저는 어디까지나 촉을 믿습니다. 제 촉에 6만 원까지는 갈 것이다 보고 이제 뭐 담담하게 오늘도 갈 거라는 그 예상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장 시작할 때 예상대로 떠서 나왔습니다. 모든 이 오늘 장이 굉장히 떠서 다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지켜보다가 뭐 계속 이렇게 박스권에서 횡보하다가 이제 오후 들어서 12시, 1시쯤 돼서 이렇게 또 이제 막 세력들이 몰리는 거예요. 매수 세력이 들어오고 호가창이 빵빵하고 또 차트도 아주 뭐 예쁘게 이렇게 이 이동평균선을 또 저는 보거든요. 이동평균선도 아주 배열이 예쁘게 나와 있어요. 아, 그래서 아, 됐다. <laughs> 그러는데 정말 예상대로 올라갔습니다.
아주 지금 신나게 지금 움직이고 있죠? 이거 보세요. 아주 뭐 움직이는 거 보세요. 아주 굉장합니다. 그래서 좀 더 가지고 갈까? 오늘 수익이 오늘 많이 났죠? 오늘도 한 4%가 넘어요. 5%는 조금 못 되고 수익이 상당합니다. 400주다 보니까 450주다 보니까 수익이 그냥 저는 하루 반찬값 정도 번다? 아, 너무 욕심이 났나요? 여튼 이렇게 주식을 하다 보니까 자꾸 욕심이 생겨요. 그 꿈이 더 크게 이제 꿈을 더 크게 갖는 거죠. <laughs> 저는 이제 뭐 어느 종목에 욕심을 생기는 것보다 제가 어떤 그 금액을 정해놓고 그 목표 설정을 해요. 그래서 아, 오늘은 올해는 어느 금액까지 수익률을 낼 거다. <laughs> 이는 이제 좀 그런 승부욕 같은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래서 아, 내일도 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아, 매도를 해야 되겠다. 매도를 해야 되겠다. 내 예상은 52,000원까지 해야 되겠다 하고 지켜봤어요. 지켜보는데 사실 이 주식은 정답이 없잖아요. 이 차트 보고 뭐 거래량 보고 거래대금 보고 하면서 저희가 접근을 하잖아요. 그래서 52,000원까지 가면 나는 판다. 이제 이 생각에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이제 12시 지나고 1시간 넘으니까 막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더 갈 거라는 그 생각에 아쉽기는 한데 매도 주문을 걸었습니다. 걸어놨습니다. 일찌감치 걸어놨어요. 잘 안 올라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제 팔리면 감사하고 또 안 팔리면 내일을 가자. 뭐 어차피 내가 이 목표 적정 주는 적정 가격은 제가 6만 원을 내다봤기 때문에 오늘 매도가 안 되면 내일 가자. 뭐 모레 가자. 그러면서 분할 매도수까지도 하려고 이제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52,000원을 <laughs> 잠시 매도 주문 넣은 거를 잊어버린 거예요.
잊어버리고 이제 뭐 집이 주부다 보니까 컴퓨터 켜놓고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하루 종일 여기 좀 앉아있기는 좀 거북하거든요. 그 집안일 한다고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순식간에 그냥 올라간 거예요. 그래서 매도를 치고 잡힌 거예요. 그래서 뭐 <laughs> 어떻게 매도가 잡힌 거를. 그래서 오늘 수익을 내고 한화솔루션 오늘 수익을 냈습니다. 뭐 좀 아쉬운, 팔고 나서 아쉬운 마음은 왜 드는지 모르겠어요. 여튼 아쉬운 마음은 좀 들었습니다. 왜 더 갈 거라는 그 기대감에 들었는데, 그렇지만 여기서 어제 뭐 금요일 날 사서 금, 토, 일, 월 3일 만에 이 정도 금액을 먹었다는 거는 오늘 총 수익이 189만 원 되는 거예요. 총 수익이. 물론 이제 그 우리 기술 투자에서 단타로 한 12만 원 먹고 나오고요. 또 일양제약에서 제가 또 한 3% 먹고 이래가지고 오늘 총 금액이 18만 9천 원, 거의 19만 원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. 상당한 큰 수익이에요. 이 주부가 이렇게 한다는 거는 상당한 큰 수익이죠. 뭐 저는 웬만하면 그냥 손절매는 잘 안 하고 나와요. 여기 밑에 하단에 이동평균선 선이 너무 예쁘죠? 여기 보세요. 여기가 선이 너무 지금 배열이 예쁘게 돼 있어요. 이럴 때는 더 간다는 얘기거든요. 지금 거의 매도 시점에 왔습니다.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체결이 됐는데요. <laughs> 52,000원에 체결이 됐습니다. 아, 체결이 됐는데 기쁘면서도 왜 아쉬움이 남을까요? 아, 진짜 이동평균선이 너무 지금 예쁘게 배열이 돼서 한화솔루션 또 미련이 있습니다. 내일 봐서 내일 장이 빠질 때 또 들어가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 주부님들 혹 제 영상을 보게 되면 처음에 조금씩 조금씩 가지고 이제 연습을 하시다가 해보시면 정말 재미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전에 공부를 해가면서 접하면은 재미있어요. 그냥 뭐 반찬값, 하루에 반찬값 정도 번다고 해도 그게 어딥니까? <laughs> 자, 오늘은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오늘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올린 다음에 또 공부를 합니다. 내일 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가를 이제 찾아보고요. 끊임없이 찾고 노력을 합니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